자, 요렇게 어, 예쁘죠, 딸들? 컬러감 다 예뻐요. 자, 요게 딸들 지금 시즌이 그래서 딸들도 아마 옷 사기 애매한 시기긴 해요, 딸들. 그쵸? 근데 요런 거는 안에다 받쳐입긴 참 편해, 딸들. 한번 오픈해 볼까요, 엄마가?
오픈.
오픈. 자, 오픈하면은 진짜 부킹 당한다, 딸들. 목걸이 이거 하고 밤, 이 스커트 입고, 자, 이 가디건을 오픈을 해. 진짜 부킹 당하지. 부킹 당하려고 작정한 거지, 진짜 그때는. 그쵸, 딸들? 자, 인간적으로 다 오픈하지 말자, 딸들. 살짝만. 이렇게 더 섹시해, 요게. 음.
이렇게. 지금 보시는 게 스카이 블루 색상.
자, 이렇게.